상대팀 입장으로 듣다가 저희 팀 입장이 되니까 너무 큰 힘이 돼서 야구장 많이 와주셔야 될 것 같고, 제가 제일 좋아했던 거는 뭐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육성응원에 약간 진심인 사람입니다. 많이 야구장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게 다 좋은데 득점하고 이럴 때 그 함성 소리 듣는 게 너무 행복해서 그게 너무 좋아요. 네.
어제 분명히 긴장도 많이 하고 했는데 많이 잘 들려가지고 좀 더 집중 더 잘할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더그아웃에 있을 때도 한 번씩 약간 전율이 돈다 해야 되나? 네, 저는 어떻게 보면 처음이기도 해서 좀 많이 신기하고 재밌고 가지고 앞으로 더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경기할 때 투스트라이크 잡고 삼진 많이 외쳐주셨던 거 많이 생각나고요. 근데 그냥 떼창 자체가 너무 신기하고 뭔가 저희 팀에 대한 자부심도 많이 생기는 것 같고 막 팬분들도 엄청 많으셔서 그런 것 같아요.
흥분되고 재밌었고 경기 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선민 선배님 응원가 좋아해가지고 선민 선배님 응원가는 좀 부르고 싶었어요. 많이 느껴지고 더 경기에 집중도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이기고 싶다는 마음도 생기고.
경기장이 일단 시끄러우니까 좀 더 재밌었던 것 같고 앞으로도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더그아웃 뒤에 계시니까 마운드에 있을 때가 제일 크게 들리고, 근데 고척 같은 경우에는 옆에 계시니까 팬분들이 잘 들리고, 그거는 마운드에서 더 잘 들리는 것 같습니다. 육성 응원을 들어오면서 좀 다르구나 느꼈습니다.
가슴 웅장해져. 야구하는데 재밌고 확실히 없을 때보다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여가지고 외야에서밖에 안 봐서 그런 거 모르는데 지금 한번 가서 응원해보고 싶어요. 따라는 부르는데 그래서 저기서 하는 거랑 또 다르니까 그게 또 프로 오고 싶은 이유 중 하나였는데 이제 팬들 앞 막 함성 소리 들으면서 야구하는 게 꿈의 하나를 이룬 것 같아서 뭔가 재밌는 것 같아요. 지혁 선배 응원가 듣는데 한 번 그 떼창 한 번 하는데 와 진짜 주저하는데 들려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타석에서밖에 안 나오잖아요. 또 그리고 호수비하면 또 수비하면 나오는데 그냥 좀 하면 신나는 것 같아요. 타석에서는 집중해서 또 안 들리는데 그래도 투수는 또 들리니까 또 투수가 압박돼서 볼을 던지지 않을까. 이제 육성응원도 풀리고 했는데 이제 아직은 팬분들이 적응을 못 하신 것 같아서 좀 그런데 이제 마음껏 할 수 있으니까 야구장 와서 많이 찾아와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When I was walking off the field, I felt the energy just coming from the stadium, the rumbling on the ground. Like, I can feel the energy. During the game, I'm a little focused, but walking on and off the mound, it was really, really exciting. They're really loud, and it was pretty impressive. Oh, the States is nothing like it is here. This is amazing. It's like night and day. 감사합니다.
이제서야 야구장에 온 느낌이 납니다. 네, 정말 딱 시작할 때부터 이 팬분들의 함성이 있으니까 저도 막 온몸에 닭살이 돋을 정도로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우리 선수들은 오늘 들렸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육성 응원의 금지로 일단 응원의 문화나 응원의 좀 패턴들을 목소리를 낼 수 없게끔 좀 제재를 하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약간의 음악 위주의 응원을 했다면 오늘은 해보니까 음악이 굳이 없어도 팬들의 이 열정적인 목소리로 응원이 엄청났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진짜 그 에너지를 받아서 더 잘할 것 같아요. 코로나 시기 이전으로 돌아가려면 긴 시간이었기 때문에 한 번에 바꿀 수는 없고 한 단계 한 단계 차근차근 타이거즈만의 강력했던 육성 응원으로 다시 이제 팬분들 좀 어렵지 않도록 다가갈 수 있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No more cola, tomato.
콜라라 부르지 마라, 토마토라 불러라 라고 했습니다. 제가.
No more inflammation.
안 다치고 싶어서요.
콜라가 몸에 안 좋아서?
네. 도저히 안 되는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햄버거가 나왔는데 그럼 콜라를 무조건 먹어요.
콜라밖에 없다.
My brother.
그러지 않는 이상은 안 먹어요. 토마토 주스. 1일 1 토마토 주스.
진짜로?
스폰서 들어와야 되는데. 똑같이 생겼어. 자연은에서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자연은.
그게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포레스트에서 왔으면 좋겠어요.
포레스트가 더 맛있는 거예요?
아니요. 자연은이 영어로 forest 아니에요? 아, 죄송해요. 자연이 영어로 뭐지?
네이처, 네이처.
아, 네이처. 네이처에서 왔으면 좋겠어요.
네이처.
그거 언급하면 안 되잖아요.
응.
띠어는에서 왔으면 좋겠어요.
응, 응.
띠어는. 자연 띠에서 왔으면 좋겠어요. 너튜브.
한국인 선수들이랑 이렇게 친해지는 비결이 있어요?
몰라요. 애들이 저 좋아하나 봐요. 아, 외국인이 딱 봤을 때 이 친구들이 딱 제가 딱 이렇게 친해지기 쉬운 관상인가 봐요.
응.
When I first got here, my first friend in spring camp,
오.
he say, "Hi, Ronnie." And <laughs> he act like he learned how to, he act like he know English, and I thought he speak English.
오.
And he tricked me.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제가 영어 잘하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알고 보니까 별로 못한다.
Every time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요.
와. 와.
I talk, he say, so I was like, oh, he speaks English.
자기가 말하는 거에 맨날 오 이러니까 아는 것처럼 보였대요.
완전 딱 안 해요.
딱 그냥 느낌 오잖아요.
그니까. 그 느낌이지.
로니도 지금 저희 한국말 하는 거 알걸요? 맞지?
And then he tell my translator that, tell Ronnie that I don't know what he's saying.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나도 모르겠다 시전해버렸대요. <laughs>
<laughs>
거의 동시통역인데?
맞죠?
네.
거의 비슷하죠?
응.